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수원회생법원 회생위원 출신 안양법무사 홍종기입니다. 최근에 정권이 바뀌면서 여러 제도가 새롭게 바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개인회생 제도가 앞으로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, 그리고 지금 개인회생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지금 개인회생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높은 변제율입니다. 법원에서는 이 정도는 갚을 수 있죠 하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변제하라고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채무자 입장에서는 갚을 능력이 안 되는데 무리하게 변제를 해야 해서 생활이 힘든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. 실제로 개인회생을 끝까지 진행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두 번째로 긴 변제 기간입니다. 지금은 삼 년에서 많게는 오 년 동안 변제금을 내야 합니다. 그동안 일을 못하게 되거나 병이 생기는 등 특정 사유로 인해 개인회생을 진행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지나친 보정 요구입니다. 예를 들어 부모님을 도와드린 비용으로 부모님에게 오십만 원을 이체했어요 해도 영수증이 없으면 인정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러니까 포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. 자, 그럼 정권이 바뀌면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요? 이번 새 정부에서 서민을 위한 정책을 많이 내세우는 만큼 개인회생 제도도 더 현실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. 먼저 변제 기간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삼 년에서 오 년인데 앞으로는 이 년 정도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. 빚을 빨리 정리하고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겁니다. 두 번째로 청년, 자영업자를 위한 특별한 회생 제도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청년들은 학자금 대출, 보증 문제 등 빚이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에게는 좀 더 간단하고 쉬운 절차를 만들어 주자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심사 기준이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. 앞으로는 에이아이, 즉 인공지능으로 자동으로 분석하고 실제 상황을 봐서 유연하게 판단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도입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진짜 바뀌고 있는 걸까요? 아직 확실치는 않습니다. 현재 국회에는 변제 기간을 줄이고 청년 특례 제도 관련해서 안은 나온 상태입니다. 방향 자체는 서민 중심으로 바뀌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바뀌는 제도의 시작점, 바로 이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 개인회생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 신청하지 말고 기다려야 하나요? 제 답변은 이렇습니다. 힘들면 지금 당장 하셔야 합니다. 법안은 나온 상태이지만 언제 국회에 올라갈지 통과될지도 모릅니다.
무작정 기다리기보다 내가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라면 기존 제도 안에서 최대한 유리하게 신청하는 게 현명합니다. 특히 이런 분들은 지금 바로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게 좋습니다. 첫 번째, 대출 연체로 매일 전화 받는 분들. 두 번째, 일은 하지만 빚이 너무 많아 미래가 안 보이는 분들. 세 번째, 파산보다는 일을 하면서 회생을 원하는 분들. 무작정 기다리기만 하면 상황은 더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지금 기준에서도 개인회생을 잘 준비하면 충분히 좋은 조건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새로운 정보와 함께 바뀔 수 있는 개인회생 제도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드렸습니다. 개인회생 제도는 지금도 있고 앞으로 더 좋아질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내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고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같은 전문가에게 편하게 상담 요청해 주세요. 저는 수백 명의 회생과 파산을 도와드렸던 경험으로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해결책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 안양법무사 홍종기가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